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편 팔십일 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십일 편 역시 아삽이 지은 시입니다. 지혜시라고 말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을 상기시키면서 하나님께 온전한 순종이 바로 축복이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는 것, 이것이 지혜의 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용 한번 볼까요? 자, 우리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시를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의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자, 우리는 능력 되신 하나님을 기쁘게 노래하고 하나님께 즐거이 소리치는 것, 그것이 당연히 마땅히 해야 된다 이 말이죠. 특별히 사 절에 이스라엘의 규례요, 율례요, 야곱의 규례로다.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치는 것이 이스라엘, 우리 하나님 백성의 율법이고 규칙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시를 읊고 소고치고 비파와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초하루, 월삭이죠. 보름, 또 명절 때에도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능력을 알기에 당연히 찬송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야겠죠. 우리의 형편이 좀 힘들고 어렵다 그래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근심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하나님께 받은 게 너무 많고 앞으로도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수금으로 비파로 시를 통해서 소고치면서 또 때가 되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오 절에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에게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셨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가?
그러면서 직접 아삽이 애굽 땅을 치러 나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 그때 있지는 않았지만, 그때 있지는 않았지만 그때 말씀을 들었다 했는데 그것들을 들으면서 깨달았다 그 말이죠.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때에 이스라엘에서 어깨의 짐을 벗기셨다. 무거운 짐, 무거운 짐을 하나님 벗겨주셨고, 애굽의 무거운 짐이죠. 이스라엘은 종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애굽의 무거운 그 짐을 하나님께서 벗기셔서 해방시켜 주셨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셨도다. 광주리를 놓게 하셨다는 것은 어떤 노동을, 노동에서 해방시켜 주었다 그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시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셨더라. 고난 중에 부르짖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고난 중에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어, 건져주셨고, 우레소리 은밀한 곳에서 소리가 팍 번개 맞히듯이 우레소리가 치면 잘 못 듣잖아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그 우레소리 속에서도 응답해 주시고, 또 므리바 물 가운데서도 너를 시험해서 어떤 하나님의 전능성을 바위에서 물을 내셨다 이 말이에요. 므리바 물가에서 바위에서 물을 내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알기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 짐을 벗기시고 노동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우레소리 속에서도 응답해 주시고 고난 중에서도 응답해 주시고 바위에서 물을 내셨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규례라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자, 팔 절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너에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가 듣기를 원하노라. 자, 이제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너에게 증언하리니 이스라엘 백성이여 듣기를 원한다. 좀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이 말이죠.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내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 절대로 다른 신을 두지 말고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셨다 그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어려울 때나 기쁠 때나, 기쁠 때는 입을 열어 하나님을 찬송하고 어려울 때는 입을 열어 하나님께 간구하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절대로 다른 신을 두지 말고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고, 두 번째로는 입을 크게 열어 기쁠 때는 찬송하고 슬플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쭉 나중에 보면은요, 어, 십삼 절에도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도를 따르라. 세 번째죠. 내 도를 따르라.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방신을 두지 말고 절하지 말고, 두 번째로는 입을 크게 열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찬송하고, 세 번째는 여호와의 도를 따르라. 그러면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다 그 말이죠. 그러면 복을 주시겠다. 이, 여러분 이 말씀 유명하죠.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래서 여러분 기쁠 때도 입을 크게 열고 슬플 때도 입을 크게 여십시오. 그리고 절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되고, 그리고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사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백성이 내 말을 안 듣더라 그 말이죠. 내 백성이 나를 원하지도 않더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의 소리를 잔소리처럼 듣기 싫어하는 그런 모습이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내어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더라. 이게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내버려 둔 거죠. 완악한 마음 그 상태로 내버려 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켜서 회개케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버려 두셨어요. 임의대로 행하게 하셨어요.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됐겠습니까? 결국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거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을 미워한다. 이 말은 뭐면 하나님을 가까이 두기를 싫어하는 자. 여기 앞에서 말했처럼 마음을 완악한 여호와의 백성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 나를 원치 않은 이런 마음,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예요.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하나님께 복종한 척하지만 그러나 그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이 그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복의, 복의 역사가 계속되는 게 아니라 심판의 역사가 계속될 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듣기 싫어하고 순종하기 싫어하는 자는 순간적으로 복종하는 채 하고 그렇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의 시기가 영원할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기름진 밀, 기름진 밀 그에게 먹이며, 어? 그리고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그래서 이 말씀은 참 해석하기 쉽지는 않은데요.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에게 기름진 밀을 먹이겠다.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에게 반석에서 꿀로 만족하게 하겠다. 이게 좋은 뜻은 아니겠지요. 좋은 뜻은 아닐 거예요. 그런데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좋은 밀보다는 좋지 않는 밀, 기름진 밀, 이것을 먹이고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이 말은 뭐냐면 이것으로 반석에서 꿀이 나오는데 이게 흔한 건 아니에요. 흔한 건 아니고 이 보통 꿀이 많이 재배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광야에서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이 말은 꿀을 먹기가 쉽지 않을 거다 이 말이죠. 그래서 기름진 밀과 반석에서 나오는 그 어떤 꿀로 그것으로 만족하게 하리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풍요로운 삶이 아니라 굉장히 힘든 삶, 굉장히 힘든 삶, 재배해서 얻는 게 아니라 어, 어떻게 보면은 에, 고통 가운데 겨우 얻을 수 있는 그런 굶주린 삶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십육 절만 보면 기름진 밀 반석에서 꿀로 만족하게 한다. 그러니까 축복의 말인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십오 절까지 연결해서 보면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 이런 사, 이런 자는 축복이 계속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고통이 계속될 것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참 십오 절 십육 절은 좀 해석하기 어려운 부분인데 제가 여러 주석도 보고 해석을 보니까 어, 결국에는 이게 하나님의 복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말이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시편 팔십일 편은 예, 결국에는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이 기뻐해 치라 그 말이에요. 이것이 여호와의 율례요 규례로다. 그러면서 여호와를 멀리하지 말라. 다른 신을 두지 말고 입을 크게 열고 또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살아라. 그렇지 않으면 여호와를 미워하게 되고 멀리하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겠어요? 우리는 뭐 해야 되겠습니까? 여기서 깨닫는 것은 그렇죠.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해야 되는 일. 예, 기쁘게 찬양해야 되는 일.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다른 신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는 안 되는 거고, 기쁠 때는 찬송으로 입을 열고 슬플 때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눈물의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사는 것, 이것이 복이다 그 말이죠. 이 네 가지 여러분 복, 하나님을 즐겁게 찬송하고 또 하나님의 도를 따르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고 또 기쁠 때는 찬양으로 슬플 때는 기도로 입을 여는 것, 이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시편 팔십일 편에 있는 내용이에요. 예, 여러분 이런 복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